안녕하세요, 유재필입니다. 2024년 1월 20일 토요일 서울경마에서 인사드립니다. 이번 주 토요일 서울경마 11개 경주가 준비되어 있고요. 첫 번째 1경주 하이라이트를 시작으로 최대 메인 5경주, 토요일 하이라이트 7경주, 토요일 최대 메인 8경주와 큰 배당을 노리는 배당 승부처 마지막 11경주 준비했습니다. 서울 1경주입니다. 경주거리 1300m 국산 6등급 3세마 별정 하이라이트 승부처입니다. 네, 3세마 루키 레이스죠. 네, 실전 경험이 많지 않은 말들, 그리고 데뷔전에 나서고 있는 말들이 경쟁을 하는 구도인데, 사실 뭐 압도적인 전력은 나와 있지 않습니다. 네, 지난 경주 1200m에서의 경쟁력을 보여줬던 대표적으로 2번 런 와일드, 그리고 6번 동진불패, 이런 말들이 이제 경쟁력을 보여주긴 했지만 이번 경주는 1300m 거리죠. 과연 1300m 늘어난 거리에서 어떤 경주력을 보여줄 수 있을지가 관건인 상황이고, 이번 레이스 흐름에서 어떤 포지션에서 레이스를 풀어갈 수 있냐가 관건인 상황인데요. 이런 점을 감안했을 때 뚜렷한 성장세와 함께 아주 좋은 포지션에서 레이스를 풀어갈 수 있는 복병마, 배당마를 중심에 놓고 배당을 공략하는 하이라이트 승부처입니다. 서울 2경주입니다. 경주거리 1200m 국산 6등급 연령오픈 암말 별정 10마리 출전하고 있습니다. 네, 부진마 편성이죠. 뭐 이렇다 할 전력이 없는 가운데 편성을 잘 만난 바로 7번 케레르, 얘는 와줘야 되는 그런 흐름을 만나고 있습니다. 뭐 7번 케레르를 제외하고는 사실 뭐 이렇다 할 전력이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편성을 잘 만난 7번 케레르는 드디어 첫 승을 노릴 수 있는 찬스를 맞이하고 있다. 네, 순발력과 함께 이제 선취입 전개가 가능한 각질인데, 이번에 선위권에 붙여놓고 레이스를 풀어갈 수 있는 그런 흐름을 만나고 있다. 편성을 너무 잘 만나고 있는 7번 케레르, 얘는 와줘야 되는 흐름을 만나고 있고요. 근데 얘를 제외하고는 이제 후차권에서는 상당히 혼전도가 예상이 됩니다. 뭐 사실 뭐 이렇다 할 모습을 보여준 말들이 없기 때문에 뭐 그나마 3번 BK벨이 1200m에서 경쟁력을 보여주긴 했지만 얘도 뭐 크게 신뢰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모래를 맞고 따라가는 흐름 전개에서는 뭐 이렇다 할 걸음을 보여주지 못했기 때문에 이번 레이스 역시 뭐 크게 신뢰하기는 힘들고, 뭐 인기권의 주목을 받을 수는 있지만 그만큼의 메리트는 없다. 그만큼의 신뢰감도 없다 라고 보고 있고요. 저는 차라리 이제 선두권을 주도할 수 있는 전력으로 순발력이 갖추고 있는 10번 마루스타. 최근에는 1300m 선행에 나서면서 이제 끝걸음에 대한 아쉬운 부분을 보여줬지만 1200에서는 충분히 버티기를 노려볼 수가 있고, 지금의 이런 편성에서는 앞선 버티기를 노려볼 수가 있고요. 또 안쪽에 있는 1번 질주천하 역시 순발력을 갖추고 있는데 지금까지 이제 선행에 나서 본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근데 이번 레이스가 이제 빠른 말이 1번 질주천하, 10번 마루스타 이 두 마리가 있는데 이제 게이트 이점이 있는 1번 질주천하가 선행에 성공을 한다면 충분히 버티기를 노려볼 수 있다. 데뷔 이후 처음으로 선행에 나선다. 충분히 이변을 기대해 볼 수 있는 1번 질주천하와 10번 마루스타 마무리까지 체크를 하겠습니다. 서울 3경주입니다. 경주거리 1300m 국산 6등급 연령오픈 별정 11마리 출전하고 있습니다. 1300m 거리인데요. 1300에서의 경쟁력을 보여줬던 지난 경기 입상에 성공했던 1번 스마트 클레어, 그리고 6번 내길의 리더, 그리고 역시 입상에 성공했던 7번 스터닝 머니. 대표적으로 이 세 마리를 볼 수가 있고, 이 세 마리 모두 따라가는 전개 속에서의 끝걸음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번 레이스 흐름이 지금 순발력 있는 9번 맥스마가 이제 선두권을 주도하는 그런 흐름인데, 그 뒤에 자리 선점을 잘해서 따라가 준다면 이 세 마리 모두 경쟁력 있는 모습을 보여왔다. 그 중에 1번 스마트 클레어는 지난 경주에 이어 이번에도 좋은 포지션으로 출전하고 있는 만큼 충분히 상승세를 이어갈 수가 있고요. 또 이 말들이 이제 앞선에서 자리를 잡지 못한다면 또 앞선 말들이 흔들린다. 이변을 노릴 수 있는 바로 8번 베스트 킹덤의 끝걸음입니다. 순발력은 없지만 라스트 한 발을 꾸준하게 써왔던 전력으로서 사실 지난 경주 이제 1300m 거리를 늘려서 출전하면서 충분히 역전을 노려볼 수 있는 흐름을 이제 만났다 평가를 했는데, 주행 중에 다리가 걸리면서 낙마를 했고 중지가 됐었죠. 좀 아쉬웠던 경주였는데 이번에는 그런 아쉬움을 지어낼 수 있는 흐름을 만나고 있다. 최대한 잘 따라 붙여준다면 앞선권 말들이 흔들리는 틈을 노려볼 수 있는 8번 베스트 킹덤의 끝걸음 마무리까지 체크를 하겠습니다.
서울 4경주입니다. 경주거리 1200m 혼합 4등급 루키 신마 별정 12마리 출전하고 있습니다. 외산 혼합 4등급 신마 편성입니다. 3전 이하의 말들이 출전하고 있는 상황에서 1200m에서 이제 경쟁력을 보여줬고 이번 경주 좋은 편성을 만난 1번 영원 빅맨. 지난 1200m 데뷔전 좀 게이트가 외곽이었기 때문에 좀 아쉬웠지만 모래에 대한 적응력 그리고 상당히 좋은 끝걸음을 보여줬던 데뷔전이었습니다. 게이트의 아쉬움을 지어낼 수 있는 아주 좋은 포지션으로 출전하고 있고 레이스 흐름상 선두권 최적 전개를 노릴 수 있는 흐름을 만나고 있고요. 또 지난 경주 입상에 성공했던 데뷔전 입상에 성공했던 4번 불타는 심장, 지금 40조에서 동반 출전이죠. 지금 1번 영원 빅맨과 4번 불타는 심장, 지난 경주 데뷔전 바로 입상에 성공을 했습니다. 이번 경주 역시 이제 상승세를 이어갈 수 있는 좋은 흐름을 만나고 있죠. 40조에서 동반 입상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편성을 만나고 있다. 여기에 딱 한 마리 더 체크를 하자면 바로 선행을 노릴 수 있는 11번 나이스 치타입니다. 영원 빅맨하고 지난 경주 이제 데뷔전을 같이 치렀었는데 영원 빅맨도 이제 게이트가 안 좋았지만 얘는 더 안 좋았죠. 최외곽에서 가장 외곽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선행은 아니고 이제 선행마 옆에까지 붙여놓고 이제 경합을 하면서 좀 아쉬웠던 끝걸음이었죠. 초반에 좀 무리한 경합으로 인해서 이제 무너졌었는데 이번에는 이제 문세영 기수와 함께 이제 선행에 성공을 한다. 충분히 버티기를 노려볼 수 있는 흐름을 만나고 있습니다. 네, 마무리까지 체크를 하겠습니다. 서울 5경주입니다. 경주거리 1200m 국산 5등급 연령오픈 핸디캡 최대 메인급 승부처입니다. 1200m 단거리 편성은 좀 빠르게 진행이 될 수 있는 흐름인데요. 이런 흐름 속에서 이번 경주 찬스를 맞이한 복병마가 있기 때문에 배당을 공략하는 최대 메인급 승부처로 선정을 했습니다. 그동안에 좀 아쉬웠던 그런 레이스 결과들, 그런 점을 지어내면서 이번 경주 우승을 노릴 수 있는 찬스를 맞이했다. 그 복병마를 중심에 놓고 중배당 이상을 공략하는 최대 메인급 승부처입니다. 서울 6경주입니다. 경주거리 1400m 국산 5등급 연령오픈 핸디캡 10마리 출전하고 있습니다.
1400m 거리가 관건인 가운데 이제 지난 경주 우승을 하면서 승군전 나서고 있는 3세마 3번 매직스트롱, 4번 강남 불청객이 단연 돋보이는 전력이죠. 두 마리 모두 지난 경주 1200m에서 여유있게 우승을 하면서 승군전에 나서고 있습니다. 그리고 승군전이긴 하지만 또 레이스 흐름상 선두권을 주도할 수 있는 전력들이죠. 두 마리가 모두 앞선을 주도하면서 이제 버티기를 노려볼 수가 있다. 여기 4번 강남 불청객은 부산에 있는 즐거운 여정의 동생이죠. 즐거운 여정은 암말로서 작년 암말 상감마에 성공을 했던 능력마죠. 얘는 이제 순말로서 기대치가 좀 높습니다. 그런 만큼 지난 데뷔전에서 좋은 경주력을 보여주면서 우승으로 장식을 했습니다. 당시 상당히 무리한 레이스 운영이었음에도 여유있게 우승을 차지했었죠. 승군전 1400m 거리지만 앞선을 주도할 수 있는 3번, 4번. 여기에 1400m 거리 경험을 갖춘 1번 세이렌 역시 3세마죠. 지난 경주가 이제 1400m 승군전이었는데 선취입 전개가 가능한 각지를 갖고 있고, 이번에 이제 3번, 4번이 선두권에 나선다. 그 뒤에 붙여놓고 레이스를 풀어갈 수 있는 1번 세이렌까지 체크를 하겠습니다. 서울 7경주입니다. 경주거리 1300m 국산 5등급 연령오픈 핸디캡 토요일 하이라이트 승부처입니다. 1300m 거리가 관건인 가운데 최근 좀 아쉬웠던 경주력, 자신의 좀 단점을 보완시킬 수 있는 흐름과 거리에 출전하고 있는 복병마에게 찬스가 왔기 때문에 바로 그 복병마를 중심에 놓고 중배당 이상을 공략하는 토요일 하이라이트 승부처로 선정을 했습니다. 서울 8경주입니다. 경주거리 1300m 국산 4등급 연령오픈 핸디캡 토요일 최대 메인급 승부처입니다. 1300m 거리가 관건인 가운데 레이스 흐름이 좀 복잡하게 진행이 됩니다. 지금 선두권을 노릴 수 있는 말들의 순발력이 엇비슷한데 그 말들이 모두 앞선에 나서서 성적을 냈던 말들이기 때문에 좀 쉽게 양보하기는 힘들다, 어렵다고 볼 수밖에 없죠. 이런 흐름 속에서 아주 시원한 역전을 노릴 수 있는 찬스를 맞이한 복병만을 중심에 놓고 중배당 이상을 공략하는 토요일 최대 메인급 승부처입니다. 서울 구경주입니다. 경주거리 1800m 혼합 4등급 연령 오픈 핸디캡 11마리 출전하고 있습니다. 1800m 장거리에서의 경쟁력을 보여줬던 전력들 1번 성실인동, 3번 한강스카이, 5번 금화시크, 또 여기에 승군전 나서고 있는 9번 우마포이까지 대표적으로 눈에 띄는 전력들인데요. 이 말들이 이제 혼전도를 형성하고 있는 가운데 복병마 한 마리 체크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바로 선두권을 주도할 수 있는 선행 찬스를 맞이한 2번 음파 마운틴입니다. 장거리 거리 경험은 없는 말이죠. 하지만 이제 순발력 하나를 이제 갖고 있는 말인데요. 뭐 끝걸음에 대한 아쉬운 부분은 분명히 있습니다. 끝걸음이 그리 탄탄한 말은 아니지만 이번 레이스 흐름상 앞선을 장악할 수 있다. 편하게 선두권에 나설 수 있는 흐름을 만나고 있다. 붙들고도 선행에 나설 수 있는 그런 편성이기 때문에 편안하게 앞선에 나선다면 충분히 버티기를 노려볼 수가 있고요. 또 선행에 좀 더 수월하게 나섰을 때의 끝걸음이 좋았던 만큼 비록 장거리는 첫 출전이긴 하지만 지금 빠른 말이 없기 때문에 앞선에 쉽게 손쉽게 나서고 또 옆에 말들이 괴롭히지 않는다면 이변을 노려볼 수 있다. 2번 음파 마운틴 체크하겠습니다. 서울 10경주입니다. 경주거리 1400m 혼합 3등급 연령오픈 핸디캡 11마리 출전하고 있습니다. 1400m 거리인데요. 경쟁력을 보여줬던 전력 3번 아침동자, 그리고 4번 글로벌 매직, 5번 아이엠짱, 그리고 6번 라라케이. 이제 대표적으로 눈에 띄는 이제 말들이죠. 그 중에서 6번 라라케이는 오랜만에 일반 편성에 나서고 있습니다. 상당히 좋은 추입력을 1200m에서 보여주면서 루키 스테이크스에서 우승을 차지했던 전력이죠. 그 이후에 이제 문화일보배에서는 아쉽게 이제 3차, 하지만 농협중앙회장배에서 다시 우승을 차지했고, 지난 경주는 부산의 브리더스컵 루키 대상 경주에 출전했습니다. 처음으로 1400m 거리에 나서면서 좀 따라가는 게 수월하지는 않았지만 여전히 좋은 끝걸음을 보여줬던 전력 6번 라라케이, 이번 경주 1400m 다시 좋은 추입력을 발휘해줄 수 있는 전력으로 평가를 하고 있고요.
여기 지난 경주 우승을 했던 5번 IM 짱은 이번에 57kg 부담 중량의 상승이 있습니다. 지난 경주 선행으로 이제 우승을 차지했었는데 마체가 워낙 단단하고 좋기 때문에 충분히 극복 가능한 부담 중량이긴 하지만 지난 경주와는 좀 흐름이 다르다. 그리고 부담 중량의 상승도 있다. 이런 점을 체크를 해야 되고요. 지난 경주 같이 뛰었던 이제 아침 동자, 이제 IM짱, 두 마리의 착차가 없었죠. 이제 목차로 아쉽게 졌던 아침 동자가 이번에는 IM짱을 넘어설 수 있는 그런 찬스, 흐름으로 보고 있습니다. 지난 경주는 선행으로 주도를 했던 IM짱이지만 이번에는 이제 빠른 말이 있죠. 7번 큐피드 워리어, 그리고 외곽의 용비서울, 이 두 마리가 앞선을 좀 빠르게 이끄는 가운데 그 뒤에 따라가면서 좀 역전을 노려야 되는데 그런 레이스 흐름이라면 3번 아침 동자가 IM짱을 넘어설 수 있는 찬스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아침 동자는 이제 최근에 이제 선두권 레이스를 펼치면서 성적을 냈지만 얘가 사실은 순발력이 빠른 말이 아니었죠. 이제 데뷔 당시에는 아예 발주가 안 됐고 오히려 라스트 걸음이 상당히 좋았던 말입니다. 그런 추입력으로 이제 우승도 했었고요. 하지만 이제 승군을 하면서 이제 순발력이 좋아지면서 또 거리가 늘면서 앞선에 붙여두는 레이스 운영을 펼쳐왔는데 사실 따라가는 레이스가 가능하다. 오히려 라스트 걸음에 대한 경쟁력으로 보면은 3번 아침 동자의 끝걸음이 이번 경주 충분히 노려볼 만한 흐름을 만나고 있다. 네, 마무리까지 체크를 하겠습니다. 서울 11경주입니다. 경주거리 1200m 2등급 연령 오픈 핸디캡. 큰 배당을 노리는 하이라이트 승부처입니다. 복잡하게 흘러갈 1200m 단거리 편성이죠. 네, 이런 흐름 속에서 이변을 노릴 수 있는 찬스를 맞이한 복병마, 배당마를 중심에 놓고 아예 시원한 배당을 공략하면서 마무리 짓는 하이라이트 승부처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토요일 11개 경주 체크를 해봤습니다. 저는 남은 시간 더 탄탄하게 준비를 해서 토요일 서울경마 현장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 love the chase and the hunt, and I set the pace when I'm running. I always take what I want and I always give it 100. Don't need a bank, no, I'm funded. Play the game like it's nothing. I'm always thankful for something. Don't take for granted, stay humble. Now wake up! It's time to look at the enemy. Look in the mirror if he is no friend to me. It's not working out, maybe it's the chemistry. It's time to break up so I can make a better me. Better believe in your mind, 'cause it's everything. You can mold, shape, find almost anything. All it takes is some time and some clarity to find your identity. It's mind over everything.